우리 친구들 오늘은 놀이터에서 뭘 하고 놀까요? 와, 신난다! 야호! 신나는 놀이터 야호! 야호! 즐거운 놀이터 야호! 야호! 매일매일 어떤 일이 펼쳐질까? 재미있는 노래 춤을 추는 신나는 놀이터 야호! 야호! 신나는 놀이터 야호! 야호! 즐거운 놀이터 야호! 예!
아리아나 그란데처럼 셀럽이 되고 싶어. 셀럽은 뉴욕에서 스테이크를 썬다고요. 뉴욕 집은 호화 별장, 수영장도 딸려있대. 셀럽파이브 우리 홈그라운드, 반전세 사천에 육십. 한번 노려보자 신데렐라 girls. Do you wanna 셀럽파이브? 반지하에도 살았대. Do you wanna young and rich? 어머어머, 선배는 그 어때 오케이? 어때 오케이? 하모 하모 진짜라니까. 이거 봐봐, 뒤에 택이 있어. 봐봐, 맞지 맞지? 이제부터 입소문내요. Do you wanna celebrate?
매일매일 조금씩
오늘 음식은 건강 꽃밥입니다. 와, 맛있겠다!
자, 우리 이제 꽃밥을 만들어야 되죠. 그러면 여기 보면 이게 뭘까요?
꽃! 먹을 수 있는 꽃.
이게 꽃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다양하죠. 근데 선생님이 팬지라는 꽃을 준비했어요. 이게 뭐예요?
오이랑 파프리카랑.
그죠? 파프리카인데요. 파프리카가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죠. 이게 무슨 색이죠?
주황색, 빨간색, 노란색.
얘는 그래서 선, 어, 노란색인데 선생님이 맛도 맛이지만 색깔을 좀 맞추고 싶어서 초록색인 오이까지 해서 색깔을 맞췄어요. 오늘의 꽃이랑 같이 주인공이 될 봄나물의 대표적인 게 봄나물.
콩나물?
그 다음에 밥. 선생님 밥을 해놨고 요거는 떡갈비예요. 그 떡갈비랑 그리고 버섯도 선생님이 간장에 맛있게 졸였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 고추장인데 약고추장이죠.
고추장.
돈나물, 파프리카, 꽃이 있잖아요. 이걸 이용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푸드 테라피라고 있어요. 푸드 테라피가 뭐냐면, 자, 요거를 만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돈나물을 만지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림을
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색연필로 그리는 게 아니라, 그럼 선생님은 이렇게 해서 하트를 하고 싶어요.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돼요.
제가 꽃 하고 있어요.
어, 예쁜 꽃이요, 진짜. 어, 튤립도 닮은 것 같아요.
이거 틀립니다.
튤립이에요?
완성. 이게 뭐야?
자, 우리 나비? 오, 나비. 날개가 어디예요?
날개가 여기 아니에요. 근데 꽃 같아.
어머, 눈도 있어요, 나비가. 시작할까요?
네.
네, 준비됐죠? 자, 그러면 하트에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요?
밥.
반짝반짝 빛나서 너무너무 아름다워. 사랑스럽게
나 조금 먹어볼게. 음, 매워. 맛있지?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한번 올려보세요.
저는요, 아이스크림 올리도 될 거예요.
그래요, 한번 올려보세요. 그 다음에 색깔도 여러 가지 있으니까
노란색도.
노란색 해도 되고 빨간색 해도 되고.
아, 주황색. 저는 일단 먹어볼게. 떡갈비도 먹어야지.
음, 떡갈비도 잘했어요.
선생님, 이것 봐봐요. 저 떡갈비.
어우, 잘했어요. 우리 동생 하나 주고요.
난 그래.
우리 동생도 맛있게. 이거는 꽃을 선생님이 해놓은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하세요.
있나? 있네. 오, 오, 오.
왜?
이건 언니 딱 한 개 없는, 한, 딱 한 개 있는 거니까 언니가 써. <laughs> 언니, 근데 응. 나한테 보라색 꽃 줘. 보라색 꽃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보자. 그래? 아, 이건 언니가 줄게. 고마워. 이것도
아, 예쁘게 잘했어요.
끝! 응, 어떻게 했어? 나머지요, 너도.
오늘은 엘리 선생님이랑 민아 언니랑 예쁜 꽃밥을 만들어봤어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은하 나와!
어. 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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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이겼다. 안. 이겼.
아니야.
<laughs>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왜 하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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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이겼어. <laughs> 빨리.
아니! 가위바위보.
졌어. 재현이 앉아.
은찬 나와. 은찬 잘해! 가위바위보. 은하 나와.
어.
가위바위보. 좋아, 나와.
아니, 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졌어.
노래, 노래.
노래, 그래.
아, 노래 못해요. 아니면 다리 찢게. 다리 찢기. 다리 찢기.
아니, 되는 만큼만 하면 돼.
어.
아니, 되는 만큼만 해. 가영이 나와. 가영 나와. 가영 나와.
네.
가영 누나 나와. 어?
가영이 여기 있는데 왜 지인이한테 찍어?
아니, 나한테 하는 거 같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재현이 나와.
괜찮아.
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니네 둘이 그렇게 하지 마. 다시 이렇게 뭉겨. 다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다시 주먹. 가위, 보직기 이거잖아. 어.
이제 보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눈썹 같은 초승달 높이 뜨면 매일매일 달빛이 채워져요. 예쁘게 반달이 지나가면 금세 보름달이 떠올라요. 위로 위로 상현달, 아래로 아래로 하얀달, 반쪽에는 반달, 동그랗게 예쁜 보름달. 위로 위로 상현달, 아래로 아래로 하얀달, 반쪽에는 반달, 예쁜 보름달. 보름달 밝게 밝게 아주 높이 뜨면 까만 저녁에도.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